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토론토 랩터스 전문 채널 랩터스톡의 로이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 있었던 랩터스의 연승에 대한 이야기와 선수들에 대한 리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드디어 랩터스가 오랜만에 연승을 거두면서 십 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이제 한 자릿수 승수에 그친 팀은 리그에서 샬럿과 워싱턴 단 두 팀뿐입니다. 또 이번 연승에는 보스턴 셀틱스를 상대로 거둔 승리도 있었는데요. 이 셀틱스를 상대로 랩터스는 이번 승리를 바탕으로 십 연패 사슬에서 헤어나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랩터스가 셀틱스를 이겼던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이었다고 합니다. 기분이 굉장히 흡족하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지난주 랩터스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상대로 백사 대 백일 삼 점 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끝날 때까지 팽팽한 긴장감과 점수차를 유지했던 경기였는데요. 이따가 이야기하겠지만 크리스 부셰의 활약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물론 이겨서 좋았지만 이날만큼은 랩터스가 꼭 승리를 거둬야 했던 날이었는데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결장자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드레이먼드 그린, 조나단 쿠밍가, 게리 페이튼 투, 포지엠스키가 모두 결장했던 골든스테이트. 물론 랩터스 역시 퀴클리가 부상이었지만 이런 날만큼은 잡아줘야 했습니다. 이렇게 주축 선수가 다 빠졌는데도 랩터스가 패배한다면 홈 경기장에 방문해준 팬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이날 크리스 부셰 무려 사 쿼터에만 십칠 득점을 올리면서 팀의 승리를 하드 캐리했습니다. 총 스탯은 십팔 득점 칠 리바운드였습니다. 뛰어났던 부셰의 활약과는 대조적으로 데비언 미첼과 브루스 브라운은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무득점이었던 만큼 당연히 두 선수 모두 마이너스 마진이었습니다. 특히 브루스 브라운이 이렇게 부진하다면, 어, 트레이드도 못하고 그냥 안고 죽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어졌던 보스턴 셀틱스와의 경기 백십 대 구십칠로 랩터스가 뛰어난 경기력을 바탕으로 오랜만에 셀틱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번 시즌 가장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던 경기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날 랩터스는 좋은 패스들을 바탕으로 확률 높은 득점을 거뒀는데요. 어시스트에 있어서 삼십오 대 이십사로 셀틱스를 크게 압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 쿼터 막판에 반즈가 포효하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이 포효를 통해서 얼마나 셀틱스를 이기고 싶어 했는지 그 열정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무득점이었던 데비언 미첼, 이번 경기에서는 십 득점 오 어시스트로 굉장히 좋은 활약을 공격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도 포르징기스의 공격자 반칙을 유도하는 등 본인의 장기인 수비 역시 빛을 발했습니다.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악바지가 이날 이 쿼터 속공 패스를 받다가 잘못 받아서 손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세 바늘 정도 꿰맸다고 하고요. 복귀가 언제가 될지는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랩터스의 경기 내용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경기를 못 보신 분들은 하이라이트, 가능하면 그래도 풀 게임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처음으로 리뷰할 선수 자말 쉐드입니다. 다섯 경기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삼 점슛 성공률을 보이면서 불을 뿜고 있는 자말 쉐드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랩터스의 벤치에서 좋은 활력소가 되어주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이 자말 쉐드 팀 내부에서도 그리고 팬들에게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임마누엘 퀴클리가 부상일 경우 다른 선수가 아니라 자말 쉐드가 주전으로 나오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칠십 퍼센트의 슛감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약점이었다고 하는 삼 점 슛이 극복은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스카티 반즈입니다. 다시 한번 스카티 반즈가 슈퍼스타의 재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패스를 주는 타이밍과 오픈 동료를 찾는 그런 시야 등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이고요. 그러면서도 본인의 장점인 수비나 인사이드 파괴력 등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스카티 반즈가 본인의 필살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만들었는데요. fadeaway입니다. 포스트 지역에서의 fadeaway가 굉장히 성공률이 높고 특히 좌측 블락에서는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리그 평균인 사십이 점 오 퍼센트를 크게 웃도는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한 끗, 그 한 끗만 올라온다면 반즈가 리그의 슈퍼스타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핫한 선수가 있다면 그레이디 딕은 반대로 좀 차가운 모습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기준 단 한 차례도 십오 플러스 득점을 거두지 못한 그레이디딕, 그리고 슈팅 성공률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그레이디딕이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부상자들이 많았을 때랑 지금이랑 본인의 롤이 좀 달라졌습니다. 게다가 지난해에 비해서 이번에는 풀시즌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 부담이 지금쯤은 느껴졌을 수도 있는 타이밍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부상자가 많았을 때는 본인이 이 옵션 정도의 롤을 수행했다면 지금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사 옵션 정도의 롤을 수행해야 되는데 거기에 맞게 적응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타 뉴스입니다. 스카티 반즈가 커리어 사천 득점을 거뒀는데요. 이백삼십육 경기 만에 거둔 기록이고 랩터스 선수로서는 열세 번째라고 합니다. 신인 때 오지 아누노비, 파스칼 시아캄, 프레드 밴블릿 등에 밀려서 사 옵션이었던 걸 생각하면 굉장히 빠르게 사천 득점을 쌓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브루스 브라운 최근 복귀했지만 부진한 모습으로 여러 팀들에게 외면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트레이드를 한다고 해도 좋은 대가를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반면 크리스 부셰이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 팀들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브루스 브라운에게 저는 한 가지 고마운 것은 굉장히 본인이 많이 초조한 타이밍일 텐데도 한 번도 팀이나 본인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코멘트를 한 적이 없었다는 점에 대해서는 높이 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안내입니다. 뭐 십 승 삼십일 패? 사실 모든 걸 비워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밀워키 벅스, 올랜도 매직, 애틀랜타 호크스 같은 팀들을 만나도 랩터스가 크게 이길 것이라는 생각보다는 지더라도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 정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랩터스가 다른 십 승 클럽 팀들보다는 풀 전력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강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고춧가루 부대가 될 가능성도 있지만 임마누엘 퀴클리 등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네, 앞으로 어떤 모습 보여줄지 저는 예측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되네요.
이번에 연승을 달리면서 오랜만에 이기는 것이 어떤 것이구나, 아, 즐거움을 좀 다시 한번 깨달은 것 같습니다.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종종 이기면서 팬들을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제가 준비한 자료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감사드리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자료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